<clears throat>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더스탑스티비입니다. 오늘 할 거는 나의 최근 음, 캐릭, 여, 여, 여자의 캐릭터 하는 시간인데요. 제가, 제가 이 캐릭터를 만들었네요. 이 캐릭터랑 이 캐릭터를 만들었잖아요. 너무 귀엽, 귀엽, 귀엽지 않습니까? 잠깐만요. 이거 지울게요. 얘랑 얘를 만들었잖아요. 음, 얘는 어, 얘를 이렇게 하고 얘는 이렇게. <clears throat> 얘를 사진 그 얘를 다음 뭐, 뭐 세 명을 마-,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이건 다 지우고 이거, 이거 지울까요? 이거, 이거 지울 수 없는데 어떡하지? 아, 이거 이름! 이름 나중에 지, 지우고. 응? 뭐지? 잠깐만요. 네, 다시 왔어요. 아, 그, 아, 뭔가 했네. 아, 뭐, 뭔가 했어, 뭔가 했어, 뭔가 했어, 뭔가 했어. 뭐야, 사치 안, 안 했는데? 왜 이러지? 자, 음, 세 명 하나만 만들어 볼까요? 세 명. 세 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필요 없어. 이거만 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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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해야 되구나. 어, 어, 그래. 이거 알고. 그러니까, 오케이, 나는 이걸로 하겠어. 짜잔! 이쁘게 입도가고요. 치마 해볼까요? 오, 옷이네. 이쁘다. 오! 이것도 이쁘다. 이걸로 하자. 귀엽겠다. 볼. 볼 안, 안 되나요? 볼 안 되나요? 볼 안 되나요? 이렇게 해야 되겠다. 안 되겠네. 이거 뭐야? 악, 액세서리가 있네. 액세서리? 리본. <gasps> 이쁘지 않아요, 여러분들? 짜자잔! 자, 지금, 음, 세, 음, 세, 세 명만 만들었어요. 그, 세 개 만들었고, 이제는 네 개. 네 개 만들면 되겠죠? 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됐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자, 옷을 고르겠습니다.
오, 이 옷이랑 치마. 치마 이 흰색, 하얀색. 오, 피, 피, 핑크 좋다. 핑크, 핑크 하자. 짜자잔. 이렇게 하고요. 오, 이것도 이, 이쁘네. 잠깐만. 이, 이걸 하고, 다음 날개. 아, 천사다. 짜자잔. 완성! 와우, 네 개 만들었으면 이름 한번 지어볼까요? 아이고, 음, 영어 쳐야 되는 거야? 나 그냥 프리스크 하고 싶은데. 이거 아니야. 프리스크. 짜자잔. 오, 아, 아, 한글로 되네? 영어로 칠투 하는 소리만. 음, 얘는, 어머나. 차라. 얘 차라. 얘도 이름 지어, 지어야겠죠? 얘는 뭐, 뭐라고 하지? 귀요미 볼까요? <laughs> 귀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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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얘 마지막 이름은? 음, 음, 온라인만 만들어볼까? <laughs> 아니야, 나중에 온라인을 만들어보자. 아무튼 여자이니까, 아, 토리엘? <laughs> 토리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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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리엘. 토리엘 같지 않은 토리엘. <laughs> 자, 여, 여기까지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안녕.